너는 안 유치해서 나 몰래 양다리 걸쳤니? 어른스럽게? 뭐라고? 아, 무슨 개소리 인간문화재야? 성공이니까 닥치고 내 돈이나 입금해. 사내연애 했던 거 안 들키게 해주려고 참석까지 해서 낸 내 축의금. 바람 피운 쓰레기인 줄 알았으면 그런 배려는 안 했지. 고작 돈? 야, 넌 돈 삼십이 고작이니? 그러니까 그 작고 작은 돈 돌려달라고. 아니, 뭐 사랑도 진심으로 못하는 새끼가 뭐 사과는 진심일까? 무릎을 꿇든 꺾든 그딴 거 필요 없고 내 돈이나 토해내. 삼십만 원. 뭐 이 새끼야? 아이 새끼야 진짜 씨, 감히 누구 함부로 물어? 야, 너 양다리 걸친 거 생각하면 내가 손익분기점에 한참을 못 미치는 손해보는 연애였지만 내가 깔끔하게 헤어지고 쓴 돈만 받을게. 삼십만 원. 내놔.